저는 사실 의무소득이라도 불러서 좋겠다라는 생각을 꽤, 꽤 오래 했어요.
의무소득.
의무교육처럼 야, 이 정도 소비는 하고 살아야 우리 공동체가 유지가 돼.
음.
받아. 네가 이거를 저축을 하든 소비를 하든 해야 우리 사회 체제가 돌아가.
음.
받아. 이미 그렇게 됐어. 어쩔 수 없어 너도. 요번에 의무소득 수령 안 하셨죠? 지금, <laughs> 지금 이거 두 달 더 넘게 지나면 수배돼요. <laughs> 지금 요번에 안 그래도 헌법에 추가된다고 지금 난리인데, 아 좀. <laughs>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저는 십구 세기 유럽이 만든 질서가 전환기를 맞았다고 생각해요. 자본주의가 종말을 맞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엄청 과격한 사람 취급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안 하고,
근데 본인이 정말 시키신 건 아니잖아요.
아니, 제가 정말 시킨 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저는 좀 관찰하고 있는 건데, 그, 그게 뭐냐면은 사실은 그때는 사람들이 제도를 만들 때 항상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laughs> 네.
모든 사람이 고용된 상태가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그렇게 될 거다.
완전 고용의 형태.
완전 고용이에요. 뭐 그것도 완전 고용은 아닌데, 왜냐하면 성인 남성의 완전 고용이었어요. 그때 생각했던 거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여성들이나 청소년들이나 어르신은 생각의 범위 안에 있지는 않았죠.
음,
특히 이제 어르신 같은 경우에 고령화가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는데, 어쨌든 뭐 완전 고용이란 개념이 있죠.
음.
그게 항상 정책의 목표였고, 경제는 완전 고용을 향해 달려가야 된다고 지금 모든 교과서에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제도를 만든 거지. 완전 고용돼 있으면은 고용돼 있으니까 급여를 받을 거 아니야. 급여 받으면 그 중에 일정 퍼센티지를 보험료로 내라고 그러면 되지. 보험이기 때문에 어떻게 설계돼 있냐면, 보험료 많이 낸 사람이 보험금도 많이 타가게 돼 있어요. 왜 그렇게 돼 있느냐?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요. 월급 오백만 원 받고 있던 사람은 오백만 원짜리 씀씀이를 갖고 있거든요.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실업급여는 줘야지 이 사람이 죽지 않고 생존할 수 있다.
유지비 같은 것.
네. 근데 월 급여를 이백만 원 받고 있던 사람은 이백만 원에 맞는 씀씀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덜 줘도 생존할 수 있을 것이다. 대신 보험료를 훨씬 적게 내게 하자. 그러면 공평하지 않냐. 이렇게 이제 설계를 해놓은 게 고용보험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게 완전히 모든 사람이 다 고용되는 상태가 아닌 상태가 정상 상태가 되면, 이 한 정상에서 다른 정상 상태로 바뀌면은 작동 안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새로운 정상, 그 어려운 말로 뭐 뉴노멀, 뉴노멀이라고 하는 겁니까?
네. 뉴노멀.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기본소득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이제 복잡하게 생각했던 여러 가지 이 사회보장 제도들의 핵심이 고용된 사람 중심으로 하자는 거였는데, 지금 그게 너무 복잡해지면은 한 명 한 명 찾아가지고 지금 문화예술가 찾아서 소득 얼마세요? 소득 얼마니까 보험료 내세요. 그럼 나중에 보험금 얼마 드릴게요.
음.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일정한 급여를 보장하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모든 개인에게, 아이부터 어른까지 일정한 급여를 평생 동안 보장을 하는 시스템을 만들면, 예컨대 아까 우리가 고소득 프리랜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나중에 이 고용이 지금보다 불안정해질 거라는 거는 분명한데, 다 와해되더라도 모두가 고소득 프리랜서까지는 안 돼도 모두가 밑바닥에 있는 프리랜서가 되죠.
음,
코로나가 와서 내가 아무 일도 못하게 되어도 그래도 나는 어느 정도 소득은 있는 사람, 모든 사람이 그 상태인 사람이 되고, 어르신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양육비부터 시작해서 노후연금까지가 다 기본적으로는 뭔가 조건 없이 보장이 되는 그런 제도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 때문에 이제 기본소득 제도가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건 하향 평준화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존의 기준이 되는 선 이하로는 사람들이 빠지지 않는다라는 안정감을 주는 게 목표잖아요.
다른 거죠.
이렇게 하자면 좀 쉬어도 사람이 심리적 안정감이 있어야 소비를 하게 되는 거니까, 야 그럼 기본소득 주면 일 안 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근데 제 생각을 좀 얘기해도 되죠. 그 진짜 밖에 나와서 사람들 안 본 하는 얘기 같아요.
네, 그럼요.
기본소득 한 달에 오십만 원 만약에 나온다면 이제 이 촬영 안 하실 거예요? 그죠? 저한테 만약에 물어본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요번에만 봐도 재난기본소득 같은 게 지급이 됐을 때 아 이거 나왔으니까 이제 며칠 놀아야 돼 이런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없어요.
음.
그 현실을 전혀 인지하지 않고 안 보고 하는 얘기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야 퇴직금 있으니까 이제 일을 안 해도, 근데 그 퇴직금이 퇴직하고 난 다음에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일을 그만둘 사람은 <laughs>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게을러진다는.
게을러진다는 그 얘기에 대한 얘기죠.
근데 게으를 수 없거든요. 사람이 한 삼 일만 집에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는, 물론 그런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꼼짝 안 하고 누워있다가도 뭔가를 하고 싶은 게 또 사람이잖아요.
음.
그런 인간의 기본적인 특성을.
그걸 체계적으로 얘기한 사람이 한나 아렌트라는 이제 철학자인데요.
네. 아, 그런 걸 체계적으로 얘기한 사람이 있구나.
네, 네, 지금 그 한나 아렌트 인간의 조건이라는 책을 썼고, 이제 인간의 조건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한나 아렌트 들어봤는데? 예, 예. 예, 예. 어, 들어봤어요.
안 읽어보시고 그 얘기를 하셨으니까 이제 한나 아렌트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본인이 네.
아, 그래요? 아, 다 가졌어.
<laughs> 근데 이, <laughs> 이 양반은, 어, 노동을 세 가지로 나눠요.
아, 나 정말 못 살겠네. 예, 예.
우리가 흔히 일이라고 하는 거 안에 막 다 짬뽕 시켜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세 가지가 섞여 있다. 자, 잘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labor, 영어로 labor라는 이 노동이죠. 노동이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데 설명이 중요해요.
노동. 음.
그래서 이 노동은 뭐냐면 해야 되니까 하는 일입니다. 개인의 생존을 위해서 해야 되기도 하지만 그 넘어서서 우리 사회의 생존을 위해서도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예.
예를 들면 농사 지어야죠.
음.
농사 짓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우리는 생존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현대 사회로 오면 다른 것들이 또 있어요.
그, 그렇죠.
예를 들면 핸드폰 만들어야죠.
음.
스마트폰 없으면 우리 어떻게 살 거예요? 해야 되는 일들이에요.
음, 음,
그런 부문에서는 자본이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고용을 하거나 어떻게 해서 일을 시킨다. 그래서 하는 일이 노동이다. 흔히 일이라고, 일이라고 하면은 이 노동만 생각해요. 다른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걸 더 생각해보자. 이게 미래 사회는 점점 더 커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두 번째가 작업입니다.
음, 네, 네.
영어로 워크라고 표현을 해요.
음,
말하자면 디아이와이 같은 거예요.
음, 음.
가게 가서 책상 사오면 훨씬 더 싸게 좋은 책상 살 수 있는데 굳이 그걸 내가 나무를 깎아가지고 못을 박아가지고 만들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나가서 김치찌개, 된장찌개 싸 먹는 게 싸게 먹혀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제가 해서 먹는 요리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그 순간에 느끼는 보람이 있어요.
음.
그, 그게 아마 워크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월급을 받으면서 내가 이 된장찌개를 해서 금액으로 환산되는 일이라면 노동 쪽에 가깝겠지만 이게 내 재미 또는 바깥에서 사 먹는 게 싸게 치겠지만, 왜냐면 바깥에서 사 먹으면 그 밑반찬으로 계란말이도 하나 나오고 밑반찬 딴 거도 나- 그 밑반찬 우리 집에서 다 만들려면 안 되거든요.
음. 음.
효용성에 맞지 않아요, 사실.
그렇죠. 네, 네.
그거 만들어 먹을 때 그 보람, 그 다음에 김치찌개 같은 거는 계속 우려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사실.
맞아요.
아시죠?
네.
<laughs> 자취할 때.
네.
그때는 노동이라기보다 그냥 일인 것 같아요. 약간의 즐거움도 있는.
그렇죠. 네. 딱 그거의 작업이라고 얘기하는, 지금 현대사회에 오면 그게 점점 진화하죠.
네.
쓰리디 프린터 뭐 이런 것도 생기고, 또 뭐 사실은 아두이노 뭐 이런 칩 같은 거 이게 사가지고 집에서 컴퓨터 비슷한 거 뚝딱뚝딱 만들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요.
음, 음. 그런 사람들 너무 부러워요. 손재주 많은 사람들.
네, 그런, 저도 이제 사실 세운상가 키드인데요. 어릴 때 소프트웨어 거기서 싼 값에 사다가 막 납땜도 하고, 예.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복제해 주시거든요. <laughs> 직접 조립을 하고 하는 이거 자체가 사람한테 주는 기쁨이 있단 말이죠.
어, 그럼요.
그런 걸 이제 작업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어렸을 때 조그만한 십 원 레고, 에, 에, 뭐, 막, 막 그, 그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본드도 없이 이렇게 막 끼워 넣고 그거 하나 만들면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데.
조립식 플라모델이라고 많이 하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작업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것도 사실은 당시로서는 되게 파격적이었는데, 세 번째 얘기를 또 해요.
음,
활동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액티비티, 정치활동, 엔지오 활동, 자원봉사 활동 이런 것들.
음, 음,
꼭 해야 되니까 하는 일도 아니고, 하면 즐거우니까 하는 일도 아니고, 사회 시스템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하는 일이다. 근데 이것도 일, 일, 이게 노동이지 왜 노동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물론 우리가 반도체 공장에 가서 라인에서 붙어서 반도체를 잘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노동이고 세상에 부가가치를 주죠. 근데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사회에 나가서 막 외쳐요. 그거 외치는 거 노동이지 왜 노동이 아니야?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일이라는 것을 이렇게 세 가지로 보자.
음,
해야 되니까 하는 일, 좋으니까 하는 일, 세상을 바꾸니까 하는 일.
음, 음,
일에는 사실 생각해 보면은 자동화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면서 이 앞에 있는 이 노동에 해당되는 것들을 사실 기계가 굉장히 많이 대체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작업이나 활동은 사라질 리가 없고 이거 점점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다.
음. 그렇죠. 이 작업이나 활동은 기계가 단순 노동 같은 것, 사실 이게 단순이라고 얘기할 때도 저는 조금 거부감이 드는데, 어떤 사람의 일을 이게 저거 단순한 일이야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망치질만 한다고 해서 돌만 계속 옮긴다고 해서 그거 단순하지 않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네.
그거 어쨌든 해야만 돼서 하는 일도 물론 꼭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일들이 해결되고 나면 인간은 누구나 저런 활동을 하고 싶어 하고 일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자발성이 가미된 활동들, 촛불 집회나 태극기 집회를 그런 의미에서 보면 똑같은 의미에서 바라봐야 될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분들 모두 우리 사회를 바꾸는데 뭔가 내가 일조할 때 느끼는 기쁨 같은 거를 느끼고 있단 말이죠.
네. 네.
기본소득의 목표는 이런 활동들을 마음 놓고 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그렇죠. 네. 기본소득하고 노동의 연결고리를 그렇게 찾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활동이나 작업이라는 게 훨씬 폭이 넓어요. 이 활동의 예시로서 태극기 집회나 촛불 집회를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어르신이 동네에서 그런 역할을 찾으실 수 있거든요.
음.
예를 들면 이분은 이 아파트 단지에서 아이들하고 상담을 잘해주는 분이야, 이럴 수 있거든요.
그렇, 그렇죠. 음, 음.
이분은 항상 본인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비슷한 시간에 동네 놀이터 앞에 있는 정자에 나와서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다가 뭐가 문제가 생기면은 놀이터 기구가 뭔가 고장이 난다거나 그러면 이렇게 봐주시고, 아이들 누가 넘어져서 울고 그러면 가서 보살펴 주시고, 시간이 지나서 쌓이면은 아이들이 와서 우리 엄마가 저를 너무 미워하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잘 들어주시고 가끔 뭐 충고도 해주시고 이런 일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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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돌봄 노동인 거예요, 사실. 이런 사람을 사실 사회에서 돈을 주고 고용할 수도 있어요.
음, 음.
학교에 있는 상담사 선생님들 이런 분들은 사실 그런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인데 이거 자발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공동체 안에서.
네.
그렇게 자신을 찾으면 그게 이 액티비티가 되는 거죠. 정치 체제를 바꾸고 그런 거 아니라도 마을 공동체 안에서 그런 다양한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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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업도 마찬가지예요. 워크의 부분도 그냥 우리가 취미생활로 뭐 집에서 뚝딱뚝딱 혼자 가구 만드는 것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이 탄생할 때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사실은 자기가 좋아서 소프트웨어 만들다가 마이크로소프트 된 거거든요.
음, 음,
창고 안에서 컴퓨터 같이 만들다가 애플 된 거고요. 미래는 어떻게 보면 이게 고용과 투자의 힘으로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또 자발적으로 사람들이 좋아서 집에 약간의 장비를 갖춰놓고 컴퓨터, 쓰리디 프린터 이런 거 갖다 놓고 작은 제조를 하면서 또 큰 사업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좀 바뀌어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저는 들고, 그것의 동력은 근데 사실은 소득의 안정성이에요.
음,
모두의 이 기본적인 수준을 높여주는 기본소득제가 거기 동력이 될 수도 있다.
음. 네.
네. 국가가 일자리 줄 테니까 출근하세요. 출근해서 내가 시키는 일 하면 평생 보장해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회주의였다면, 기본소득제가 지향하는 사회는 아무 조건 없어요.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돈도 드릴게요.
당신들이 우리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다.
우린 이미 생산한 부가가치가 있어요, 이전에.
저는 사실 의무소득이라도 불러서 좋겠다라는 생각을 꽤, 꽤 오래 했어요.
의무소득. 아, 네네.
의무교육처럼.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책에는 훨씬 더 한 땀 한 땀, 예, 이렇게 뜨개질하듯이 떠서 재밌고 알찬 내용들 담았습니다. 킥킥거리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내용도 좋고 진짜요. 함께 읽어보시죠. 컨셉 아니고 진짜 뜨는 겁니다.